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제2의 바이오 붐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곧 모더나 백신을 위탁 생산합니다. 또 24일 삼성그룹이 발표한 투자 계획에는 이 바이오 사업에 대한 강력한 육성 의지가 담겼습니다. 아버지가 반도체를 전략 사업으로 키운 데 이어 이재용 부회장은 바이오를 제2의 반도체로 키우겠다는 복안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국산 코로나 백신 3상 실험에 돌입했습니다. 어제 전문가 인터뷰에서는 내년 초 국내 긴급 사용 인가 가능성이 등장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분야 주가가 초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부의 유니콘 육성 계획이나 풍부한 유동성, 또 바이오 외에도 IT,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 분야 등에 대한 기대감으로 밀레니엄 전야와 같은 제2의 벤처 붐도 본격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경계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몇 년 전 1차 바이오 붐은 주요 기업들의 속임수와 실패로 막을 내렸습니다. 코오롱생명과학의 골관절염 유전자 치료제 인보사, 신라젠 면역항암제 펙사펙 등이 그런 예죠. 사업이나 제품 개발보다 자금이 우선시되면 제품이나 효능을 과장하게 마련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분식회계 논란에 휩싸였죠. 최초의 벤처붐 역시 숱한 사기극과 인터넷 거품 논란을 뒤로하고 끝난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 어딘가로 돈과 사람, 관심이 몰리기 시작하면 기업과 기업가들은 본질을 잊고 머니게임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번만큼은 기업과 제품의 옥석을 가리는 일에 충실해야 됩니다.